하이랄 성 주변에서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고 사막의 겔드 마을에도 커다란 모래폭풍이 들이닥쳤습니다. 겔드족 족장인 루쥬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다시 용사를 만날 때가 되었다는 것을요.
驚いたな。 このような場所で会うとは。
오늘의 이야기는 루쥬와 링크의 엔딩입니다. 사막의 겔드 마을에는 겔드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겔드족의 족장은 루쥬라는 어린아이였죠. 과거 커다란 사막의 신수가 나타났을 때 링크와 함께 신수를 제압하기도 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하이랄 땅 각지에 이변 현상이 발생하고 겔드 마을이 있는 사막에도 어김없이 커다란 모래폭풍이 발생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상한 괴물들까지 나타나게 되었죠. 루쥬는 먼저 사람들을 겔드 마을 지하로 대피시켰고 괴물들과 싸우기 위해서 수련을 시작했죠. 그리고 그렇게 수련을 하던 도중 링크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렴풋이 링크가 올 수도 있다는 걸 느끼긴 했지만 갑작스러운 등장에 살짝 놀라긴 했죠. 물론 링크도 이전과 달라진 루쥬의 모습에 놀랐습니다. 이전에는 마냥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었지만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링크와 루쥬는 카르카라 바자와 겔드 마을에서 괴물들을 물리치고 사막의 퍼즐을 풀기 위해서 함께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전과는 달라진 무언가를 두 사람은 느낄 수 있었죠. 어두운 번개의 신전에서 함께 탐험도 하고 골렘들을 쓰러뜨리며 퍼즐을 풀기도 하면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대화들도 많이 할 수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두 사람은 번개의 신전 최상층에서 커다란 괴물을 쓰러뜨리고 사막의 모래폭풍을 사라지게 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루쥬는 마을에 닥쳐온 시련을 이겨낸 것도 기뻤지만 무엇보다도 이를 링크와 함께 해낸 것이 더욱 좋았습니다. 그래서 링크와 함께 싸우겠다는 맹세도 하고 마왕 가논과 싸울 때도 링크를 도와 열심히 싸웠죠. 비록 흑룡으로 변해버린 마왕 가논과 싸울 때는 백룡과 링크를 믿는 수밖에 없었지만 다행히 하이랄 땅으로 무사히 돌아오는 두 사람을 볼 수 있었죠. 그렇게 마왕 가논을 쓰러뜨린 뒤 링크는 다시 겔드 마을을 찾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이랄 땅을 재건하기 위한 계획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이야기들도 있었죠. 바로 겔드 마을을 힘들게 홀로 이끌던 족장이 세상을 구한 용사와 미래를 약속하게 된 것이죠.
그동안 함께 싸웠던 시간들과 번개의 신전 데이트가 한몫했다고 하네요. 겔드 사막을 밝게 비추는 뜨거운 태양처럼 두 사람도 밝은 모습으로 주변을 비춰주었다고 하네요.